안녕하세요. 효시미티비의 효심입니다. 네, 오늘은 탁구 잘 치는 아주 간단한, 간단한가? 안 간단한가? 네, 간단한 비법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최근에 이제 레슨을 하면서 이제 느끼는 거, 이제 레슨할 때 많이 얘기하는 부분인데요. 만약에 우리 스윙이, 어, 일부터 십까지 있다고 이제, 개, 이제 가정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스윙이 일부터 십까지의 이제 숫자로 만약에 나눈다고 했을 때 저희가 연습할 때는 최대한 일에서 십까지, 일에서 십까지 스윙을 해도 일에서 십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어, 불규칙을 하거나 게임을 하게 되면 이제 보통 선수들은 거의 모든 볼을, 어, 그냥, 어, 뭐랄까요. 이 마무리까지는 꼭 가는 걸로 하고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놓고 앞에는 끝까지. 시간이 있으면 잡아서 앞에는 끝까지. 약간 요런 식으로 동작을 취해주는데, 어, 동호인분들이 공을 칠 때 제가 많이 느낀 게 너무 이제 공이 오면 내가 좋은 자세를 잡아야 공이 잘 들어간다는 생각을 해서 공을 쳐야 되는 가장 좋은 박자는 무시하고 일단 나의 자세를 잡으려고 하다가 공이 그 박자에 내가 기다렸을 때 치면은 잘 들어가겠지만 공이 내가 백을 준비하다가 화 쪽으로 왔어요. 그러면 나는 이미 한 박자를 늦었잖아요. 그런데도 공을 치러 일 번의 백스윙까지 쭉 빼다가 이미 늦어서, 어, 공을 칠 때 이미 너무 뒤에서 맞춰서 스윙이 끝나는 지점이 한 오에서 이렇게 끝나고, 네, 공을 치는데 우리 스윙은 여기까지 배운 이유가 있잖아요. 여기까지 만약에 뭐 눈썹까지 가세요, 뭐 눈까지 가세요, 눈을 지나가세요, 뭐 여기다 경, 반대쪽에다 경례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배운 이유가 이 스윙 자체가 공이 들어가라고 만들어 놓은 스윙인데 일 번 자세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 공이, 어, 내가 일 번 자세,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할 수 있는 자세의 시간이 없는 경우에도 이 뒤는 백 퍼센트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거의 다 모든 분들이 공을 칠 때 마무리는 못 가고 중간에 떠서 끝나고 이런 상태, 중간에 떠서 끝나고 그럼 이만큼의 스윙을 못 했잖아요. 어, 근데도 미스를 하고 나면 아, 이 자세가 잘못됐어. 처음에 자세가 조금 더, 조금 더 잘 잡았어야 되는데 하면서 이 뒤쪽 스윙에 너무 집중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공이 들어가는데 반대로 방해가 상당히 많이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레슨을 할 때 많이 얘기하는 게, 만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윙이 일에서 십이면 우리가 시간이 없으면 일에서 칠까지만 해야 돼서 삼을 잘라야 된다. 그러면 일에서 칠이 아니라 삼에서 십을 하세요. 삼에서 십을 하시고 어, 시간이 없다. 이에서 십을 하시고 더 시간이 없다. 공을 맞춰놓고 오에서 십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 마무리는 공을 저기 집어넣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이 뒤를 많이 주면서 앞을 못해. 시간이 없어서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는 뒤를 잡으려고 자꾸 노력하지 마시고, 뒤를 자꾸 잡으려고 하는 순간 어깨 처지고 몸은 뒤로 내려가고, 근데 몸을 이렇게 자세를 잡고 올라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미 나는 열려서 뒤로 처진 상태로 공을 치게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 가장 좋은 자세, 약간 이렇게 앞으로 살짝 숙이고 정면을 봤을 때 가장 어깨 높이도 맞춰놓고 이 상태에서 가장 잘 들어가게 우리는 연습이 되어 있는데, 공을 이제 불규칙 랜덤으로 막 치다 보면 처지고 어깨 내려가 있고 고개 기우뚱해져 있고 백스윙은 많이 빠져 있고 공하고는 멀고 공한테 밀려서 중간만 하다가 이미 이렇게 자세가 막 이런 식으로 끝나서 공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어, 대부분의 분들이 계속 어, 더 좋은 자세, 더 좋은 자세를 더 잘 뺐어야 되는데, 더 눌렀어야 되는데, 라켓을 여기까지 뺐어야 되는데 여기에만 너무 집중이 돼 있다. 네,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요즘에 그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해요. 네, 뭐 중진에서 드라이브, 드라이브 하면서 내가 뒤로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일 번 자세를 잡는 건 시간적 여유가 있잖아요. 테이블과 나와의 공간이 있어서 뭐 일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그러면, 근데 만약에 맞백을 막 빨리빨리 서로 막 붙었어요. 그러다 화로 타왔어. 그럼 우리는 이미 뒤로 나갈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빠른 랠리를 하다 공이 화로 왔기 때문에. 근데도 여기서 뒤로 백스윙 일 미터에서 걸던 백스윙을 갑자기 한단 말이에요. 그럼 공이 벌써 맞고 뒤로 오죠. 나는 붙어 있었기 때문에. 근데도 일을 해놓고 밀려서 오에서 끝나. 이런 자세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연습을 하실 때 내가 서 있는 위치를 확인하면서, 아니면 공의 속도를 확인하면서 내가 일 번까지 갔다가 이걸 십까지 땡기기는 너무나 공이 빠르거나 내가 너무 붙어 있어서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는 뒤를 줄고 앞을 채우자, 이런 느낌으로 만약에 일에서 십을 했는데 시간이 없으면 이에서 십, 삼에서 십, 사에서 십, 오에서 십, 대놓고 육에서 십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 중심, 마무리 스윙까지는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면서 이 뒤를 빼는 느낌을 조금 더 가져보시면 어, 이게 막 불규칙 랠리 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예전에 제가 골프를 배울 때, 어, 골프 프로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이렇게 라-, 그 채를 잡고 이렇게 해서 뭔가 백스윙을 엄청 잘 해놓으면 공을 잘 칠 것 같아서 여기에다 막 각도 조절하고 막 계속 이렇게 하고 서 있단 말이에요. 서 있다가 이렇게 각을 딱 잡고 쳤어요.
어, 그리고 앞에는 자세가 안 돼. 피니시까지는 중심이 안 나와. 그런데도 계속 여기에만, 아, 자, 백스윙, 자, 손목을 올려야 되나, 내려야 되나, 꺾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서 여기에 힘을 잔뜩 주고 계속 이 연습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때 프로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왜 대체 이, 어, 어른들, 배우시는 분들은 공을 앞으로 치려면 여기는 좀 버리고 맞는 순간부터 앞에 피니시까지 중심이 잘 돌아가야 맞은 다음에 공을 보내야 되는데 다 백스윙에만 엄청 연습을 하고 공이 안 맞으면 또 백스윙만 연습하고 이러면서 백스윙에만 집중이 되고 맞은 이후의 스윙에는 아무도 이쪽 스윙 연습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는 저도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어, 저는 시간이 없으면 여기를 그냥 대충 놓고 임팩트를 가장 쳐야 되는 박자에 놓고 치면서 마무리로 계속 가요. 시간이 없으면 그냥 갖다 거의 대놓고도 맞추면서 드라이브를 앞을 이용해서 걸기도 하고, 왜냐면 그런 임기응변이 되게 많아야 돼요. 공이 막 빠르고 튀고 휘고 막 이러기 때문에 내가 정자세로 백 퍼센트를 잡으면서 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골프를 배울 때 이해가 안 되다가 어, 내가 치는 자세랑 동호인분들이 치는 자세에서 왜 내가 가르쳐주면 자꾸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 고개 기우뚱하고 또 다시 백스윙 한번 해보고 임팩트까지 하고 그 다음에 앞스윙은 안 해. 앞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마무리 중심까지 넣어주시는 스윙으로 이미지로 하시는 분들이 정말 없더라고요. 그걸 느끼면서 아 진짜 탁구를 치시는 분들도 아 뒤쪽에만 너무 집중이 돼 있고 자를 맞춰야 된다는 생각에, 그리고 이제 임팩트부터 집어넣어야 되는 앞스윙에는 전혀 관심이 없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공은 거리가 너무 많으면 맞추기 어렵고, 그리고 조금 그 뒤에다 힘을, 그러니까 뒤에다 신경을 쓴다는 건, 뒤쪽 자세에 신경을 쓴다는 건 이쪽에 힘을 잔뜩 주고 있다는 얘기랑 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이때부터는 이제 약간 느려지기 시작하고 관절이 굳어지기 시작하면서 원하는 박자에 치고 올라오질 못해요. 그래서 약간 기본 내가 폼을 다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가장 치면 좋을 것 같은 박자에 치려고 노력하시면서 뒤쪽에 신경을 조금씩 버려주면서 빨리빨리 치고 올라와서 약간 살아있는 움직임? 앞쪽에 살아있는 마무리까지 가는 그 움직임에 밀리지 않도록 뒤를 잘라주자. 뒤는 힘을 빼자. 제가 맨날 얘기하죠. 팔을 빼지 말고 힘을 빼자. 팔을 몸에 붙이자 하는 거는 스타트가 언제든지 나갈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탁구를 치실 때 이렇게 변화무쌍하고 회전량도 계속 바뀌고 빨리 오고 느리고 짧고 길고 막 이렇게 변화되는 볼을 우리가 움직이면서 쳐야 될 때는 뒤에 신경, 어, 뒤에 생각을, 뒤에 힘을, 뭐 뒤에 자세를 너무 잡는 것보다는 간단하게 힘을 빼고 스타트를 하면서부터 살아서 올라오면서 마무리까지 어, 그 제대로 된 시간에 도착할 수 있게끔 스윙을 해보면 조금 더 뭐랄까요, 처지지 않고 역동적으로 이렇게 힘도 빠지면서 스윙 스피드도 붙이면서 탁 탁 쳐내는 느낌으로 탁구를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마무리 스윙을 최대한 해주려고 노력을 하자, 이런 생각을 가져주시고, 이 마무리 스윙과 내 공을 상대 테이블에 떨어뜨리는 그 타이밍을 맞춰야 된다. 맞춰야 된다. 내 공이 상대 테이블에 떨어지는 그 타이밍하고 내 마지막 스윙을 피니쉬를 맞추자. 맞추자. 여기에 집중을 조금 더 해보세요. 여기에 집중을 하지 마시고, 그러면 힘이 자꾸 빠지게, 뒤에 신경을 안 쓴다는 건 힘을 빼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힘을 빼면서 앞쪽을 자꾸 치고 들어가자. 공은 앞으로 치는 거니까 뒤로 아무리 잘 누워봤자 뒤에서 치면 힘도 그만큼 앞으로 실리질 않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시면은 어, 게임을 하시거나 막 빠른 랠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막 자꾸 나는 힘을 주는데 점점 나는 왜 밀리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쪽으로 집중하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지금 레슨하고 오자마자 일단 느낀 거를 하나를 찍고 이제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탁구를 잘 치는 비결 이걸로 마칠게요. 한번 해보세요. 안녕.